식기세척기는 그 편의성 때문에 많이 선택을 받고 있는 가전입니다. 다만 설치와 공간 때문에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 분들은 카운터탑 제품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카운터탑 제품은 빌트인이 아니라서 싱크대 위로 간편하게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인기가 많습니다. 설치가 간편할 뿐만 아니라 싱크대 위에 설치하기 때문에 사용할 때 허리를 숙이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식기세척기는 로켓 설치가 가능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현재 브랜드별 가장 잘 나가는 제품들로만 소개해드릴 테니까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먼저 각 모델별 차이점을 표로 표시했으니 잠시 일시 정지를 하시고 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소비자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부분을 주황색 글씨로 표시해 보았는데요. 특히 삼성의 젖병살균 기능이나 중간에 식기를 추가가 가능한 점이 좋은 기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쉐프본 제품은 유일하게 무타공 설치가 가능하고 용량도 팔 인용 대용량으로 양이 많으신 분들께 인기가 많습니다. 각 브랜드별로 고유의 최적화된 방식으로 깨끗하게 세척을 해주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엘지는 듀얼 세척 날개와 좌우 뒷면 세 방향에서 물줄기를 쏘아 세척해줍니다. 살균도 팔십 도씨 고온수와 유씨 살균으로 이중으로 살균해줍니다. 삼성은 사십이 센티미터의 하단 날개와 상단 날개 이중으로 칠십오 도씨의 고온을 분사해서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로 살균하며 고온 직수로 젖병부터 세척통 전체 살균까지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쉐프본은 홈쇼핑과 네이버 브랜드 순위 일 위의 식기세척기 업체인데 사십사 센티미터의 초대형 하단 세척 날개와 상단 이, 날개 이중으로 사각지대 없이 세척을 해주고 칠십오 도씨 고온 살균, 그 다음에 유씨 살균으로 이중으로 각종 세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해줍니다. 세척력에 있어서는 엘지가 조금이나마 더 깨끗하게 된다는 평가가 많으니까 그 부분은 참조해주세요. 세척 모드는 기본적으로 강력, 표준, 급속은 세 개의 모델 모두에게 동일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브랜드별 괜찮은 세척 모드를 살펴보면 엘지는 말라붙은 음식물을 불린 후 세척해주는 불림 코스가 눈에 띕니다. 삼성은 하단 고온 직수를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젖병을 세척해주는 젖병 살균 모드와 식기세척기 내부를 세척해주는 통살균, 그리고 헹굼을 추가할 수 있는 기능이 눈에 띕니다. 쉐프본은 간편하게 과일을 세척할 수 있는 과일 모드가 눈에 띄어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세 모델 모두 열풍건조 기능을 지원합니다. 열풍건조 기능이 있으면 잔여 물기를 빠르게 제거해서 물자국이 남지 않도록 도와주고 또 식기세척이 완료되면 정리해서 찬장에 넣어야 하는데요. 이 열풍건조 기능이 없으면 잔여 물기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수건으로 닦아서 정리하거나 오랫동안 건조를 시킨 후에 정리를 할 수 있어서 조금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열풍건조 기능이 포함된 모델 구매를 항상 추천드리는데요. 모델별로 열풍 건조가 빠져 있을 수 있으니 열풍 건조가 포함된 제품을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꼭 해당 모델을 지금 소개드려, 소개시켜드리는 모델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두었습니다. 그리고 엘지는 상단 배출구로 습기를 배출해주고 삼성과 쉐프본은 자동문열림 기능이 있어서 자연 건조를 시켜줍니다. 이 부분은 당연히 문이 개방되어서 자연 건조까지 해주는 구조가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수납력은 문이 열리는 방식과 함께 보아야 하는데요. 엘지의 경우 육 인용, 육 인용이라고는 하지만 문이 반 정도만 반으로 나뉘어서 개방이 되기 때문에 식기를 넣고 빼기가 그나마 조금 불편하다는 평이 많이 있습니다. 반면에 삼성과 쉐프본은 풀로 개방이 돼서 쉽게 식기를 넣고 빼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쉐프본은 팔 인용 제품으로 삼성과 엘지의 육 인용 제품보다 더 많은 식기를 세척할 수 있으니 평소에 그릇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쉐프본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실제로 카운터탑 식기세척기 중에서 판매량이 가장 많은 제품은 삼성 제품입니다. 그만큼 세척력도 좋고 젖병살균이나 열풍건조, 중간에 식기를 추가할 수 있는 기능 등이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삼성 BESPOKE 식기세척기 육 인용을 추천드리고요. 혹시나 무타공 설치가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더 큰 용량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쉐프본 워시폴 팔 제품을 추천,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들은 로켓 설치가 가능한 제품들이니 설치 걱정도 안 하셔도 좋고요. 빠르게 배송 받으셔서 편리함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품 정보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참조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돈리티비였습니다.